안녕하세요, 우리 쌤들, 우리 주임쌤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만 삼 세 발달 특성과 놀이 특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만 삼 세는 유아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이제 아이들이 앉은뱅이 책상이 아닌 입식 책상을 활용하기도 하고, 그리고 더 많은 신체 활동과 그리고 더 많은 인지적인 발달을 요하는 그런 활동들과 놀이들을 보여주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 생활 습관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만 삼 세에는 기본 생활 습관부터 차근차근 잡아주시는 것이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 학기 그리고 그 아이들이 이제 만 사 세가 되었을 때 적응하는 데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 만 삼 세 선생님들께서는 아이들을 지원하실 때 기본 생활 습관 부분에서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지원을 해주셔야 돼요. 기본 생활 습관에 있어서는 우리 쌤들께서 좀 더 가르쳐야 할 것들은 분명한 가이드를 가지고 아이들을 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 삼 세 같은 경우에는 대소근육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하고 또 그에 따른 운동 능력이 굉장히 많이 발달합니다. 자신의 대근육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나이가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막 뛰다가 갑자기 딱 멈춰요. 그리고 뱅글뱅글 돌아요. 그리고 또 반대로 뱅글뱅글 돌아요. 이런 식으로 대근육을 통해서 속도를 조절하고 그리고 높이를 조절하고 이런 부분들이 가능한 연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세발 자전거를 이용해서 어, 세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연령이 되기도 하고요. 운동 기능 및 감각과 그리고 눈을 협응해서 하는 그런 신체 활동도 굉장히 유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을 가지고 바구니에 넣는 것, 농구놀이를 하는 것, 또는 축구놀이를 하는 것, 무엇인가 목표를 놓고 그것에 자기 대근육을 맞춰서 신체 활동을 하는 것도 가능한 연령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런 뭐 농구, 공을 넣는 것, 또는 이제 발로 공을 차서 골대에 넣는 것, 이런 신체 활동을 지원해 주셔도 굉장히 또 잘할 수 있는 연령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휘 발달에 있어서는요, 제가 볼 때는 지금 만 이 세 아이들이 지금 만 삼 세 아이들만큼의 언어 발달 수준을 보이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만 삼 세 아이들도 만 사 세 아이들 그런 언어 발달의 수준을 보입니다. 근데 이론적으로 이야기하면 한 천 개 정도의 단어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몇 단어를 조합해서 문장을 만들 수 있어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 삼 세만 돼도 아이들이 어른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문장 구사 능력에 있어서 굉장히 유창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연령입니다. 언어 습득의 속도 또한 굉장히 빠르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 선생님들께서 유념해 주셔서, 아, 우리 반 누군가가 좀 언어가 느린 것 같아, 다른 또래에 비해서 느린 것 같아 라고 판단이 되신다면 그 아이에게 있어서 많은 어휘를 들려주세요. 그러면 아이는 습-, 그 습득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금방 그것을 습득해서 어휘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문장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부정문을 사용한다거나 자기가 가진 의문에 대해서, 자기가 가진 궁금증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의문문 형태의 문장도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우리 반 아이 누군가는 의문문과 부정문 사용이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아 라고 한다면 그 아이는 언어 발달에 있어서 또래보다 조금 늦다라고 생각하셔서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 삼 세만 되어도 선생님이랑 같이 책을 읽거나 이제 그 책의 내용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그림만 보고도 그 내용을 얼추 비슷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돼요. 그만큼 기억력이 발달하고 그리고 언어가 발달했다라는 뜻입니다. 아이들에게 똑같은 책을 계속해서 읽어주는 것 또한 아이들의 그런 언어 발달이나 그런 인지 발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와서 읽어달라는 책을 계속해서 또 읽어주고, 어, 이거 어제도 읽어줬고 엊그제도 읽어줬고 계속 읽어줬는데 일주일 내내 이 책만 읽어달라고 하네 라고 해도 그것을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어, 긍정적인 사인으로 받아들여서 아, 이것을 통해서 아이가 조금 더 그런 상상력이나 그런 기억력 그리고 어휘를 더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구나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지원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아이들은 주의 집중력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한 오 분, 십 분, 그러니까 십 분 이상을 넘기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아이들이 혹시라도 놀이하다가 어, 쟤는 왜 놀이를 계속해서 유지하지 못하고 흥미를 길게 유지하지 못하고 자꾸만 놀이를 바꿀까라고 생각하셨을 때, 아, 이 시기 아이들은 그렇게 집중력이나 흥미 유지 시간이 길지 않구나 라는 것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와 가상을 구분하는 걸 아직 어려워해요. 그래서 아이가 티비나 아니면 책에서 봤던 내용이 실제 그 일이 일어났던 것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그것을 놓고 상상놀이를 하기도 하고 그것을 놓고 또 거짓말을 하기도 해요. 근데 그, 그 거짓말이 정말 나쁜 의미를 가진 거짓말이 아니라 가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는 데에서 오는 어떻게 보면 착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 시기에 가상과 현실 가운데에서 상상놀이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지원해 주신다면 아이들이 정말 풍부하게 상상놀이를 할 수 있는 또 연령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회성 발달입니다. 이제 유아 시기만 되어도 아이들이 사회성 발달에 굉장히 큰 비중을 또 두고 있고 학부모님들도 사회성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부터는 이제 사회성이 본격적으로 좀 더 발달되는 시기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사회성 발달, 사회 발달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쌤들께서 유아반 같은 경우에 특별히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 만 삼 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율성과 독립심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 이 세만 되어도 자율성과 독립성이 증가하지만 자율성과 독립성과 동시에 의존성 또한 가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의존도 하고 싶고 독립도 하고 싶고 또 자유롭게 하고 싶은데 어, 그것을 선뜻 하기에는 좀 어려운 연령이 만 이 세라면 만 삼 세 같은 경우에는 의존성이 만 이 세보다는 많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에 의존해서 내가 해결해야지라는 것보다 나 스스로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정말 이것을 잘할 수 있어, 그리고 내가 해보고 싶어 라는 것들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자율성과 독립성을 마음껏 아이들이 느끼며 활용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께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살짝살짝 이렇게 도와주시는 것들도 굉장히 센스 있는 우리 선생님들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율성과 독립심 그리고 자존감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팁이니까 우리 쌤들께서 만 삼 세 아이들은 뒤에서 살짝살짝 지원해 주는 것, 이것이 센스 있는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성이 발달을 하고는 있지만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력이 아직 부족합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기술을 아직 다 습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함께 놀이하고 다른 사람과 어울리고 물건을 나누고 이런 것들은 아직 굉장히 어려워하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시기에 뭐 연합해서 놀이하는 모습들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이때는 병행해서 놀이한다거나 아니면 나의 놀잇감을 친구와 나누는 것을 어려워한다거나 이것이 굉장히 당연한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아이들이 그것을 좀 배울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선생님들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사회성을 기를 수 있도록 다양한 사회적 기술을 알려주시는 것이 중요한데, 나누지 못하는 아이들에게는 아, 이거 다른 친구도 같이 놀면 다른 친구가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어때? 같이 한번 놀아볼래? 이런 식으로 권면을 해주실 수 있지만, 다 같이 놀아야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왜 너는 나누지 못해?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이 시기에 아이들의 특징이 있어요. 근데 이 만 이 세도 거의 비슷한 특징을 보이는데 성인이 함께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혼자 놀고 있을 때 성인이 와서 같이 놀아주는 것들, 아니면 아이 스스로 성인을 찾아가서 선생님을 찾아가서 같이 무엇인가 놀이하자라고 사인을 보내는 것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때 귀찮아서 하지 마시고 아이가 아, 이 시기 아이들은 성인과 함께 놀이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니까 내가 잠깐이라도 아이와 함께 상호작용을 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이가 요청한다면 잠깐이라도 아이와 눈이라도 마주치는 상호작용, 또는 뭐 비언어적인 상호작용, 또는 언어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선생님이 나와 함께 있다라는 것, 선생님이 나와 함께 놀이하고 내 놀이를 참여하고 있다라는 것, 반응해주고 있다라는 느낌만 주셔도 아이들 굉장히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좀 신경을 써주세요. 그리고 정서 발달 부분입니다. 사회성 발달과 함께 중요한 부분이 또 정서 발달이 되는데요. 이 시기에 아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굉장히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가 빼앗아가면 친구가 빼앗아갔어, 미워, 싫어, 안 놀 거야, 이런 식의 자기의 분노의 감정을 잘 표현하기도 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자기의 마음을 잘 알아주고 또 친구가 나에게 무엇인가 뭐 나누어졌어 그러면 가서 막 뽀뽀도 해주고 막 예쁘다 예쁘다도 해줘요. 정서적으로 느끼는 감정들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특별히 아이들이 표현하는 부정적이 되었든 긍정적이 되었든 그런 모든 정서적인 표현들은 우리 선생님들께서 그걸 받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아이가 느끼고 있는 감정을 같이 느껴주시고, 그리고 아이가 마음을 위로받고 싶어 한다면 같이 위로해주시고, 이런 역할이 굉장히 만 삼 세에는 중요한 우리 선생님들의 역할이 됩니다. 그리고 싫다, 안 해, 뭐 못해, 이런 굉장히 부정적이고 좀 반항적인 표현도 많이 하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만 이 세를 거쳐오면서 아이들이 어, 자신들의 나름의 주관도 생기고 자신들의 이제 독립성과 이제 그런 자율성으로 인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 자기가 원하면 가질 수 있는 것들, 원하면 갈 수 있는 곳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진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과 반대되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는 굉장히 거부할 수밖에 없고 그것을 하기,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반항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우리 선생님들께서 잘 그런 보듬어 주시면서 아, 이 시기 아이들은 충분히 부정적인 의사표현과 반항적인 표현을 할 수 있는 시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긍정적인 표현들로 바꿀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어야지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좋아요.
그리고 또 이제 신체 컨디션에 따라서도 굉장히 그 정서적인 표현이 강렬해질 수 있는 시기가 또 만 삼 세입니다. 그러니까 영아들도 그렇지만 만 삼 세에도 아이들이 낮잠 시간 있잖아요. 그만큼 이제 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그런 피로를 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막 졸립거나 그럴 때 굉장히 더 많이 짜증내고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난히 이 아이가 오늘따라 좀 공격적이고 더 반항적인 모습을 많이 보인다라고 하면, 아, 혹시 이 아이가 피곤하지는 않은지, 잠을 충분히 자지 않은 건 아닌지에 대해서 한 번쯤 좀 살펴보시는 것도 이 아이를 지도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칭찬받는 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경쟁심이 굉장히 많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더 칭찬받고 싶어하고 내가 선생님에게 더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굉장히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것을 또 우리 선생님들께서 잘 활용해 주셔서 무엇인가 하나를 잘 수행을 했을 때 또는 그렇지 않았을 때에도 그것에 대해서 격려하고 칭찬하는 그런 상호작용을 많이 보여주셔야 하는 시기가 만 삼 세입니다. 그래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연령이 바로 만 삼 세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쌤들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더 많은 격려, 더 많은 칭찬을 통해서 아이들의 정서가 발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또 그와 더불어 경쟁심으로 인해서 질투심도 발생하게 돼요. 친구가 나보다 선생님에게 더 인정받는 것 같고, 친구가 나보다 더 선생님에게 사랑받는 것 같고, 더 많은 칭찬을 받는 것 같고, 선생님의 관심을 더 많이 받는 것 같다. 그러면 그에 따른 질투심이 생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놀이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신체 발달이 굉장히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놀이는 굉장히 형태가 단순합니다. 무엇인가 복잡하게 구성하지 못하고요. 그냥 단순하게 조작하는 놀이 형태 정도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이를 하는데 유독 같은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뭐 이런 단순한 반복적인 동작들을 계속해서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놀이 시에 같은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석 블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붙였더니 어? 붙어요. 뗐더니 떼져요. 이것이 신기해서 아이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것을 놀이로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동작을 계속 계속 한다고 해서 우리 쌤들께서 가끔 어, 우리 반 누군가가요, 선생님이 같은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해야 하는데 이것도 혹시 뭐 자폐 스펙트럼의 일종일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 삼 세에는요, 아이들이 동작에 있어서 또는 행동에 있어서 반복적인 것을 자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반복적인 형태로 동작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집중력이 굉장히 짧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놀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이 놀이의 지속 시간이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무엇인가 하나 몰두했을 때 굉장히 오랫동안 앉아서 놀이하는 아이가 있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요, 오 분, 십 분 정도 놀다가 금방 또 다른 놀이로 바꾸게 됩니다. 그것은 아이가 집중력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아, 아이가 놀잇감이 마음에 안 드나? 놀이가 재미없나가 아니라 다른 것을 또 하고 싶고 또 하고 싶고 새로운 것을 또 도전해보고 싶고 또 이것에 대한 흥미가 그렇게 길지 않고 그래서 나타날 수 있는 충분한 모습이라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회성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자 놀이하는 것을 굉장히 더 좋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놀이에 의해서 연합해서 놀이하는 경우, 한두 명과 노-, 연합해서 놀이하는 그런 모습들도 가끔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놀이에 따라서 아이들이 남녀 차이가 아직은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블록놀이를 여자친구들도 같이 하고 또 역할놀이를 남자친구들도 같이 하고, 그래서 성별을 나눠서 여자놀이, 남자놀이 이런 것들을 아직 구분하지 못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여자친구들과 어울리고 또는 이제 여자친구들의 놀이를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놀이에 의해서 아이들이 자기가 선호하는 놀이를 택하는 것이지 이것이 남자 놀이라서 하고 여자 놀이라서 안 하는 그런 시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아이들은 굉장히 자기 신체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신체에 대한 호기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팔이 하는 역할은 무엇인지, 다리가 하는 역할은 무엇인지, 내 몸을 활용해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아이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의 몸을 가지고 내 신체를 가지고 내가 기어오르고 내가 뛰어오르고 내가 그리고 뭐 높이 높이 펄쩍펄쩍 뛰고 계단을 오르고 내리고 이런 모든 활동을 통해서 내 몸을 활용한 모든 신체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은 자신감과 성취감을 획득할 수 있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 시기에 만 삼 세 아이들의 자신감과 그리고 성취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려면 아이들이 자기의 신체를 활용해서 놀 수 있는 놀잇감들을 좀 많이 지원해 주시는 것도 이 시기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놀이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집이 세고 그리고 굉장히 반항적인 모습을 놀이를 통해서 보여줘요. 그래서 교사가 그거는 위험하니까 하지 않는 것이 어떨까라고 이야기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 본인이 하고 싶으면 그것을 계속해서 고집부리고 하려고 하고, 그래도 교사와 이 타협이 되지 않으면 하루 종일 그걸 갖고 속상해하고 어, 좀 뾰루뚱해 있는 모습들을 보이기도 하죠. 그만큼 이제 아이들이 자기의 주장이 굉장히 강해지는 시기이고 고집이 세지는 시기인데 이것이 또 놀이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황에 있어서 대처 기술이 굉장히 부족해요. 예를 들어 친구들과 함께 놀이를 하다가 무엇인가 서로 맞지 않았어요. 친구가 나의 놀잇감을 빼앗아 갔어요. 또는 내가 갖고 싶은 놀잇감이 저기에 있어요. 그러면 어, 이것을 어떻게 내가 상황을 풀어갈까? 이것을 어떻게 내가 긍정적으로 이것을 가져오고 또는 친구가 내 것을 뺏어가지 못하게 할까라는 것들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이들 친구가 내 갖고 싶으면 그냥 가져오고 또는 친구가 가져가면 속상해서 친구를 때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미흡한 모습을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보시고 어, 개입하셔야 될 상황에서는 직접 개입보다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대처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한번 해보자 라고 방법을 제시해 주시는 그런 대안을 제시해 주시는 역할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 시기 아이들이 무엇인가 만들어서 그것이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결과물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혹 아이들이 열심히 블록으로 무엇인가 구성하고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자 이제 그만하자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그것에 벗어나지 못해요. 그 이유는 내가 이것을 끝까지 만들어서 결과물을 내고 싶은데 그것이 좌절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때는 굉장히 뭐 화를 낸다거나 더 반항적인 모습이나 공격적인 모습으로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무엇인가 하나를 만들기 시작했을 때는 어느 정도 결과물이 나타날 때까지는 기다려주시는 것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이제 사회성이 조금씩 발달하기 때문에 아직 사회적 기술은 부족하지만 선생님들께서 알려주시면 아, 나누기, 기다리기, 그리고 차례를 지키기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이 조금씩 관심을 갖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리고 내가 친구에게 놀잇감을 나누어 주었더니 친구가 너무 좋아했고 선생님이 나한테 잘했다고 칭찬해 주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기술을 하나하나씩 사용할 때마다 생기는 그런 결과들 그리고 그런 반응들을 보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사회성의 사회적 기술이 발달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고 또 그런 시작점이 되기 때문에 그런 차례 지키기, 그리고 아이들이 뭐 나누기, 그리고 기다리기 이런 것들을 직접 해볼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그 안에서 오는 결과들을 함께 보면서 아이들과 함께 칭찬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신다면 아이들의 사회적 그런 능력들 그리고 정서적인 능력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만 삼 세 발달 특성과 놀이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현장에 잘 적용해 보셔서 또 만 삼 세 아이들과 즐거운 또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우리 주임쌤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